와! 지애 언니. 지애 칼텍스. 언니!
왜?
뭐해?
나 그냥 있어.
언니 보고 싶어!
그래.
언니!
어.
나 사랑한 거 알지?
술 먹었어?
어.
구라치지 마.
진짠데.
술 먹었으면 안 그러잖아, 니.
사랑한다고.
너 브이앱 하냐?
내가 사랑한다고.
브이앱 하네.
<laughs> 아니, 내가 사랑한다고.
욕을 안 하잖아, 너 지금.
아, 언니, 그러면 이제 팬분들이 오해하시잖아요. 내가 욕하는 줄 알고.
아이고, 거봐. 브이앱 하네. 뻔해.
아니. 언니.
어?
언니도 나 사랑해?
생각 좀 해볼게.
아, 왜 생각을 해, 그런 거를.
아, 그럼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
왜 봐, 그럼 지금 생각해봐. 오 초 줄게. 오, 사, 삼, 이, 일.
어, 어, 치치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사랑해? 어, 아!
어, 미안해.
나도 사실 콩이가 더 좋아.
어, 나 너한테 별로 그거 원하지 않았어.
끊을까? <laughs> 언니,
어?
이따 전화할게.
아, 끝나?
알았다. 와씨, 바로 끝내. <laughs> 치치야. 치치야. 치치야.